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오릴리파티냅킨 바이올렛 체크 땡땡이 시리즈로 테이블에 화사함을 더하세요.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열여섯 개 입으로 파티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연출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산뜻한 주황색 마이다스 프론티어 바인더로 완벽한 정리 시작. A4 삼십, 일 점 오 센티미터 O링으로 넉넉하게 수납하세요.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필기하기 좋은 모닝글로리 종합장 삼 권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필기감에 줄없는 노트가 무작위 디자인으로 발송되어 더욱 즐겁습니다. 지금 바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모던의 투두 메모보드. 습관 형성을 돕는 슬라이딩 체크리스트 투 피 세트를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스케줄러로 활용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연필의 감성을 담은 오토샤프. 부드러운 필기감을 선사하는 목재 미니샤프 영 점 오 밀리미터 옐로우 색상입니다. 십구 퍼센트 할인된 칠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가성비 좋은 필기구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